안녕하세요. 이장님 검색 땅도집도OK 김수장입니다. 제가 오늘 가는 곳은요, 경주 산내면에 있는 지관이 선택한 명당 묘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관이 선택한 자리로 가고 있는데요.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지금 따라 들어왔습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현장에 가서 자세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지금 가는 곳은 경주 산내면에 있는 아, 묘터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은 이제 묘터 하면 좀 우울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최근에 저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또 다른 우리의 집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오십 년 경력의 시관이 선택한 자리고요. 주변에는 묘지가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정남향에 따뜻하게 위치한 묘터 칠십이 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팔십만 원입니다. <laughs> 여러분, 원래 아마 윤달이 유월달인가 있죠. 윤달이 낀 달에는 또 이 정도 많이 하시고, 명당터에 부모님을 모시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주 산내면 감산리에 위치한 묘터 현장에 가서 한번 둘러봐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마을 안쪽 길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따라 들어오시면요, 시멘트 포장 약 한 이 점 오 미터 그렇게 도로가 넓지는 않습니다. 마을길 좌측으로 이렇게 오시면 정남향에 먼저 이 동네에 사셨던 어른들이 계십니다. 차량 통행은 충분히 가능하지만 그렇게 넓은 도로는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일 톤이나 승용차는 충분히 다닐 수 있는 오늘의 진입로를 보고 계십니다. 조금 더 올라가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동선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전면에 보이시는 묘지가 잘 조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주변 전체가 묘터로 되어 있고요. 어른들이 많이들 계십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만큼 자리가 좋다는 얘기겠죠. 어른들 계신 사이로 이렇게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더 넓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넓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담배 끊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숨이 차네요. 예, 드디어 다 왔습니다. 지금 올라오는 길에서 아래쪽까지는 도로가 되어 있지만 지금 어른들이 계시는 묘터에는 주변이 전부 묘터로 잘 관리되고 있고요. 그 사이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묘터가 있고 묘가 있고 뒤편에 현재 조성되지 않은 칠십이 평의 묘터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주변은 앞뒤 좌우로 전체 어, 묘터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요 공간입니다. 지금 좌측편에 보고 계시는 요 공간이 칠십이 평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전면에서 보이는 좌측편의 풍광도 한번 봐주십시오. 전면에 먼 산이 보이고요. 정남향입니다. 앞쪽으로 민가가 있고요. 좌측편에 아래쪽에 물이 흘러내려가는 조그만한 하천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전면에 보이시는 먼 산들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오십 년 경력의 지관이 아, 선택한 자리라고 하셨, 하시더라고요. 이 공간이네요. 조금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부모님을 모시려고 이렇게 예, 했는데요. 선산의 가족회의 끝에 선산에 모시기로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된 오늘의 묘터입니다. 주변에는 앞쪽에도 그 다음에 그 옆쪽에도 잘 관리된 아, 묘지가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반듯하고요. 아늑한 느낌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 토지 터를 사기 전까지 약 팔 년 다니셨다고 그래요. 어른이 회의 결과 선산에 모시기로 해서 다시 나오게 된 오늘의 묘터입니다. 어른들을 모실 좋은 묘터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매매가 상세 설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